민주당의 극렬 노빠 문빠와 함께 대한민국을 제대로 말아먹고 있는 수구보수의 팩맨, 성제준, 황장규, 황장수, 정규재 이런 사람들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뭐 민주당 쪽은 제가 깔 만큼 깠으니까 자, 요쪽 수구보수 쪽을 한번 보죠. 팩맨 이 친구는 뭐 너무 허접해가지고 내용도 없지만 그냥 날라리 선동하는 것밖에 없어요, 이 친구는요. 그런데 이 친구를 비판해야 돼요. 그 악을 전파하는 그런 게 꽤나 있어가지고. 성제준 이 친구는 젊은 친구가 이렇게 망가질 수도 있구나. 아, 대한민국 교육이 잘못되면 젊은 친구가 이렇게 망가질 수도 있구나. 제대로 망가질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이 확 드는 그런 유행이에요. 황장수 씨는 이 양반은 이제 조금 긍정적인 면도 있어요. 왜냐하면 일단은 그 서민들 이런 쪽을 조금 생각하는 면이 있어요. 국민들 뭐 7, 80%잖아. 80% 이상이잖아요. 삶이 어려운 사람을 삶이 이렇게 뭐 매달 이렇게 뭐 돈 때문에 고민하고 이렇게 뭐 그만큼 문제가 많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자살률도 가장 높고, 이게 자살률이 높다는 것은 모든 것을 그 집약된 어떤 상징적인 어떤 현상이 이런 거거든요. 어쨌든 황장수 씨는 약자도 조금 생각을 하는 그런 건 있어요. 뭐 다른 부분은 문제가 많이 있지만, 그리고 이명박 박근혜 시절에도 한나라당이나 그쪽을 그 비판적 지지를 했다. 소위 비판적 지지라고 하죠. 비판도 같이 하면서 이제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제가 단순히 문제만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고, 어쨌든 간에 조금 그래 이런 측면 저런 측면이 다 있지만 또 전체적으로는 비판을 해야 될 그런 사람의, 예. 정규재 씨는 그야말로 이분은 대기업, 뭐 성장 일변도 그런 어떤 전형의 어떤 그런 어떤 사고방식으로 그런 방향으로 모든 얘기를 하느냐 말이에요. 어떤 언론사 주필까지 했는데, 그래 저런 사람들이 많으면 국민의 한 7, 80%라는 그런 사람, 일반 국민들은 다 죽어나가는 거예요. 나름대로 무슨 경제적인 그런 뭐 철학 가지고 얘기하는데, 그래서 자, 이런 수구 꼴통들의, 아니 표현이 이게 조금 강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강하게 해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표현의 정도를 보면 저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뭐 완전히 이거는 선동 날조에다가 다들 그렇게 하고 있어요. 같이 망가지 저들은 할 수 없죠. 예. 이런 수구 꼴통들의 그물망에 생각 없는 수많은 얼들이 지금 말려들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 뭐 구독자들 그냥 시청해서 수만 명 엄청난 인원들이 저것을 보고 박수치고 앉았으니 박수 무당들이 다 되고 있어요. 다 말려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광란의 거짓 신화가, 이 다 거짓 신화거든. 저것들이 다 쌓여서 거짓 신화가 되는 거예요. 그것이 확산되고, 그 거짓 신화가 확산되고, 그 거짓 신화가 대한민국을 통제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 땅이에요, 대한민국이. 저 거짓 신화가 제어하고 통제하고 그런 식으로 되어가는 거예요. 그것이 2019년 현재 대한민국이고 그래요. 언제 끝날지 모르죠. 자, 이 경우에 그 대가는 양극화가 영속화돼요. 언제 끝날지 모르죠. 그건 비극이죠. 그러니까 국민 일부는, 국민 중에서 갑이라고 하는 일부는 살기 좋고 나머지 그 대부분은 살기 어려우면 그건 비극이죠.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우리 다 알아요. 어디 유튜브가 있고 다 이렇게 보면 있어요. 돈이 많으면 대한민국만큼 살기 좋은 나라, 짜릿하고 재밌는 나라가 없대요. 하, 불야성이고 밤새도록 이렇게 막 길거리에 차가 다니고 도심에 막 불이 켜져 있고 돈만 많으면 아주 재밌게 살 수 있는 나라래요. 근데 돈 없으면 대한민국은요, 헬조선, 바로 지옥. 이제 그렇게 표현해요. 그거는 외국인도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한국에 와서 몇 년 살아본 외국인들은 그것이 한국의 특징이라고 이렇게 벌써 이해를 할 정도예요. 우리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국민 한 80%는 거의 헬조선 그대로고 1, 20%는 이제 천국이에요, 대한민국은.
그런 천국과 지옥을 함께 가진 이 상태의 양극화라는 대한민국이 영속화를 이렇게 할 것 같다. 현재 상태로 봐가지고는 모든 것들이 경제 구조라든지 어떻게 특히 개혁이 안 됐고 그렇죠. 비극이죠. 자, 요 앞을 좀 보고 동영상을 볼 생각인데요. 요걸 동영상을 잠깐만요. 자, 동영상을 보기 전에 요걸 기본 이해를 정리한 후에 동영상을 보도록 하죠. 이렇게 기본적으로 제가 요 지금 이해를 듣고 나면 앞으로 그걸 위에 이 사람들의 동영상을 이렇게 보면서 제가 비판을 하는 것에 대한 이해가 훨씬 도움이 되겠죠. 예. 21세기 대한민국과 같은 악성 자본주의의 우산 아래서 자유민주주의의 주장 강조되면, 자유민주주의가 주장되고, 자유민주주의를 자꾸 주장하고 강조되면 그러잖아요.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다 그러고, 아, 자유민주주의를 확보해야 된다. 딱 그런 얘기 하잖아요. 저 보수 측 있는 사람들이 저런 얘기를 좀 더 잘해요. 제가 하는 걸 엄청 좋아해요. 그 사람들이, 보수 쪽 사람들을. 아, 자유민주주의인데 왜 그러냐 그러고, 자유민주주의를 확보해야 된다 그래요. 옛날에 그 보수 쪽 이런 사람들은 전두환, 박정희 이런 시절에는 자유민주주의가 그거 별로 확보를 안 해줬잖아요. 그런데 오늘날은 자꾸 자유민주주의 떠들어요, 보수들이요. 그거 다 이유가 있어 떠드는 이유는, 물론 계획적으로 떠드는 건 아닌데 습관적으로 저걸 떠들다 보니까 자기가 생각하는 철학에 유리한 방향으로 흘러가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내면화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저 주장이 그 국가 상태가 따라서 문제가 안 될 수도 있지만 별 문제 없을 수도 있고 이런 거예요. 그런데 이제 별 문제 없는 나라에서는 사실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자유민주주의 이런 말을 표현 자체를 안 해요. 굳이 할 필요 없기 때문에. 그 사회가 그런 걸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자, 구체적으로 현실에서는 아, 노력을 해라. 땀 흘려라. 어? 아, 노력을 해라. 부자를 탓하면 안 된다. 어? 노력을 하면 성공한다. 그리고 어떻게 뭐 방법론 이런 것도 얘기하고 이런 거 있잖아. 그죠? 그런 거 많이 있잖아요. 성공신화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그런 책도 많이 있고 뭐 서점에 가면 그런 게 많이 있죠. 어? 자, 저런 말을 하는 걸 절개하죠. 저런 식으로 이제 계속 주장을 한다 말이죠.
이제 또 경우에 따라서는 그런 얘기를 할 때 정치 프로파간다를 해야 될 그런 어떤 상황에서는 그런 어떤 사안이 있다든 이런 경우에는 법치를 또 떠들어요. 또 때로는 퍼주는 좌파하고 이런 식으로 또 떠들어요. 그리고 그런 상황일 때 저런 얘기할 때 법치를 강조한다든지, 아, 좌파들이 퍼주기만 해가지고 나라 꼴이 이렇게 된다. 이러니까 힘들지 이런 얘기를 해요. 어쨌든 노력하라, 부자를 탓하지 마라. 기본 모토가 저렇게 나간다. 자, 저렇게 되면요, 저런 주장, 저런 얘기가 자꾸 많아지고 세상을 이렇게 지배하게 되면요, 민이 주인이 되어야 하는 당위인 민주가 구석에 처박혀버려요. 민주. 주권 재민이라 그랬잖아요. 모든 것은 국민으로부터 나오듯이 주권 재민, 주권은 주된 권리는 국민에게 있다 이런 얘기예요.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그렇잖아요. 우리는 민주공화국이잖아요. 민주공화국이라는 것은 국민이 주인이라는 뜻이잖아요. 자, 저렇게 되면 민주는 어떻게 그거 힘이 없이 이렇게 수면으로 내려가 버리고 자유가 자본에 포섭되어 버려요. 자본에 잡아먹혀 버려요. 왜냐하면 자유민주주의라는 것이 21세기 대한민국에서는 그 모든 것을 지배를 자본이 하고 있기 때문에 자본이라는 큰 두목이 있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제 자유가 자본과 이렇게 결탁을 해가지고 민주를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반드시요. 저런 걸 자꾸 강조하고 이렇게 되면요. 그러니까 자유라는 것은 없어져 버리고 그 자리에 자본이 들어가 버린다고 그렇게 이해해도 되고 그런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는 게 오히려 더 실감나겠죠. 자본민주주의, 그러니까 자유민주주의가 대한민국이라는 이런 어떤 악상자본주의가 들어온 나라에서 저 자유민주주의를 자꾸 주장하고 법치니 이런 걸 떠들고 이러면 그 자유가 없어져 버리고 그 속에 자본이 들어가 버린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게 돼 있어 반드시. 그러니까 자본민주주의가 실질적으로 어떤 국민들의 어떤 의식 속에서 그게 정상이고 그 외에 다른 것을 이렇게 생각을 못하게 하는 이렇게 쪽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유민주주의가 자본민주주의가 되는 이렇게 되어버리는 결과를 만들어버리는 그런 어떤 상시적으로 그런 의식을 가지게 되는, 초래하게 되는 이런 것들이 그 원인이 이런 인간들이 다 만들고 있다 이 말입니다.
만드는 데 있어서 이런 인간들이 중요한 원인자로, 역할자로 한다 이런 얘기예요. 반드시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라 그러지만 이런 인간들이 어떤 영향력을 자꾸 가지게 되면요, 자본민주주의가 된 상태에서 우리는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못 느껴요. 자본민주주의라는 것은. 이미 그렇게 되어 있지만 그거는 명시적으로 이렇게 자본민주주의다. 우리는 자본민주주의 이런 표현을 안 하잖아요. 그 누가 봐봐야 한다면 그래가지고 그렇게 얘기하면 다 뽀록 나버리게 해요. 겉으로 표현은 자유민주주의라고 이렇게 아주 아름다운 이렇게 용어를 계속 사용하죠. 그런데 실상을 알고 보면 우리는 자본민주주의 그 안에 살고 있는 게 되죠. 그런 환경 안에. 민주주의도 사실 없어지는 거예요. 자본민주주의죠. 자본민주주의인데 민주주의도 사실 없어지는 거예요. 이거는 단지 개인이 어떤 사회 관계에서 자기의 어떤 삶의 어떤 유지가 가능한 경제를 확보한다든지 이런 것이 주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순수한 개인의 자유는 그냥 주어지는 그런 정도 민주주의예요. 뭐 인터넷 같은 거 내가 보고 싶으면 보고 뭐 이런 정도. 그러니까 어떤 거대한 갑을 관계에 있어서 나의 을이 조금 더 개선되는 그런 쪽은 허용되지 않는 한계 내에서 개인의 자유는 인정되는 그런 상태예요. 그런 상태에서로 축소된 민주주의는 계속 가지고 있어요. 전혀 무의미하지 않지만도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그러면 안 되죠. 그건 큰 문제죠. 결국은 삶의 내가 운신할 수 있는 현실에서의 삶은 그냥 자본에 예속돼서 살아가는 거예요. 갑을 관계에 있어서. 자, 이렇게 포섭되어서 자본민주주의가 되니까 선량한 갑남을레의 거대한 착오가 일어나는 거예요. 거짓 신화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독립변수와 지배환경의 경계의 기억과 시민의식의 상실. 무슨 말이냐면 독립변수, 자본이 지배한다든지 갑을관계를 형성한다든지 그런 어떤 현실 조건이 그 독립변수거든요. 그쪽이 더 두목이고 강자거든요. 그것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우리는 자꾸 잊어버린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 또 지배 환경에 대해서 경계를 해야 될 시민으로서 이 기억과 또 시민의식을 우리는 상실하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들어간다 이런 얘기죠. 쉽게 말하자면 이런 표현을 할 수도 있어요. 그냥 이런 이념적인 거 아니에요. 자기의 계급적 어떤 정체성, 자기의 계급적 위치, 그것을 시민의식에 그것이 시민의식은 자기 계급적 성격하고 같이 연결되어야 이해를 해야지 그게 어떤 민주시민의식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자기 계급적 이해의 차원에서의 자기의 현재성을 이해하는 게 아니다, 이런 말이죠. 그냥 단순히 그냥 소박한 윤리적인 도덕 이런 차원으로 이해를 해버린다. 이 부분은 말이 좀 어려운데 어쨌든 그래요. 이거 어차피 이것을 지금 70-1인데 2, 3까지 이렇게 나갈 거니까 그때 좀 더 보충할 거니까 이제 요 정도로 하죠. 그러면 분리 배제된 프레임 안에서 각자 도생에 몰두하게 되는 거예요. 살아보니까 뭐 자유민주주의 어떻게 그러는데 내 스스로 어떻게 해가지고 살아남는 거에 아무런 길이 없다는 것을 체험적으로 알게 되는 거예요. 이런 환경에서는. 그럼 각자 도생에서 각자가 살아나려고 몰두하는 거예요. 어떤 국가사회가 어떤 그런 사회 안전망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의해서 해결을 해주는 거, 이런 것은 이제 기대를 이제 할 수 없으니까요. 내가 한 달에 100만 원 버느냐, 200만 원 버느냐, 300만 원 버느냐, 어떻게 하면 내가 그 돈을 벌 수 있느냐, 어떤 곳에 취직해야 되냐, 무슨 사업을 해야 되느냐, 사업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고객을 어떻게 확보해야 되느냐, 직장에서 어떻게 그거 잘 보여가지고 승진하느냐, 어떻게 실력을 키워가 승진하느냐, 실적을 내느냐, 그런 순수한 내 개인 노력, 그거에 의해서 내가 살아남는다는 그 각자 도생에 모든 걸 몰두하는 거예요. 다들 그래버리면 갑들이 관리하기가 아주 좋은 거예요. 갑들은. 을들을 다 분리 배제시키고 을들끼리 싸움하게 만들고 이렇게 모든 방식의 요리를 하기가 이제 갑들이 이제 아주 좋아지는 거예요. 을들이 그 의식 상태가 다 그래 돼버리면. 그 대한민국이 지금 그런 상태예요. 지금 상당 부분. 왜냐하면 자기가 그렇게 된 전체 사회 환경의 어떤 원인이나 책임 그 부분은 그렇게 명쾌하게 의식하지 않고 살아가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못나서 이래 되는 거예요. 전부 다. 물론 개인의 노력도 중요해요. 개인의 노력도, 그게 어떤 사회든 개인 노력도 그 사람의 어떤 삶에 있어서 중요하죠. 그러나 어떤 사회나 국가를 보낼 때는 개인의 노력과 그 개인이 그 같이 살고 있는 그 땅의 어떤 거대한 환경을 동시에 두 가지 다, 두 개의 어떤 조건을 같이 생각해서 어떤 인간의 삶을 생각해야지 그 사회가 발전하는 거거든요. 우리는 그러니까 개인의 책임, 그거에 모든 것을 떠넘겨 버리니까 이런 상태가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 인간은요, 환경에 의해서 어떤 그 종속 인자로 인간은 영향을 받는 바가 굉장히 클 수밖에 없어. 인간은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거는요. 그리고 지구상에 이렇게 수많은 나라들 비교해 보면 그 환경이 어떠냐에 따라서 자기가 살고 있는 개인의 노력하고 관련 그것이 다 구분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양극화가 구축되고 그게 영속화 된단 말이죠. 그것은 뭐 1대 99일 수도 있고 10대 90일 수도 있고 20대 80일 수도 있는데, 요 부분 여기까지 하고 또 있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보고 나서 동영상을 보도록 하죠. 예, 여기까지. 예. 예.